요거 보라, 요거 다 따졌네. 요거 요런 데 빼야 되거든. 요거 홍매인데 올게 10kg 샀다. 그냥 청매실보다 이거 맛이 다르다. 뭐가 다르냐 하면 물에 타 먹어도 그렇고 향이 억수로 진하다 이거는. 아이고 날이 더가네. 야. 근데 이건 원래 이래 익는다 홍매는. 자, 매실 좋네. 빨간 이쁘다. 요 백힌 거 있지?
응.
요거를 빼뿐다 하더라고. 요게 독이 들었다고. 요게 꼭다리 다 따졌다고. 따면서 똑똑 위에 땄는가 꼭다리가 없네. 다 뺐네 그거.
이게 몇 리터야?
이거 남으면 돼 그냥. 통이 커야지 작으면 안 된다. 작으면 아가리 딱 차면은 넘어갖고 꼴꼴 올라온다. 이거 원당하고 흰설탕하고 섞었다. 자, 갖다 위에 다 부으면 된다. 이거 다 엮고 이러면 둥글둥글 해놓으니까 다 내려간다.
이건 왜 넣는?
밑으로 설탕이. 이거 이어놓으면 다
이게 사이로.
위에 다 부어놓으면 된다.
그냥 김치통 같은 데 하면 안 돼?
초파리 들어가면 안 돼 이거.
음.
설탕이 달기 때문에 초파리가 들어가. 김치통에 담아도 된다. 없으면. 됐다. 일어나 놓으면 내일 아침에 한번 보면 상난다. 어제 밤에 10kg 담아놨더만은 다 녹아간다. 지금 좀 남았다. 내일이면 이제 다 녹는다. 밑에 물 생겼지? 이거 봐라. 저 밑에. 이거 이틀 됐대. 물이 다 녹았다 이제. 이래놨다가 이제 몇 개월 있으면 뜨면 돼. 이거 삼배인데 와 이러나 하면 초파리 들어갈까봐 생길까봐. 딱 열어놓고 요거를 딱 안 닫고 요렇게 놓으면 돼.
음.
이거는 숨구멍이 없어갖고. 이거 한 번씩 젖어줘야 돼. 하도 더워갖고 내가 방에다 들러놨다. 에어컨 튼데 방이란다. 거실에. 설탕은 다 녹았어. 이렇게 하면서 젖어줘야 위에가 북적북적 익는다 이가. 이러면은 이러놓으면 이제 한 100일 지나면 뜬다.
요거는 초파리 들어갈까봐 딱 쳐놔야 돼, 삼대로. 여기가 이제 한 2년이나 1년 숙성시켜가 그래 물에 타 먹으면 요리 안 되게 하면 맛있다. 이거는 홍매는 물에 타 먹어야 맛있다. 향이 진해갖고.